할렐루야. 칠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날마다 기쁨의 예배, 주님과 신나는 동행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을 암송함으로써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일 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쓰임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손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함께 오늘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기도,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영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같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백사십일 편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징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이리로다. 사람이 밭갈아 흙을 부서뜨림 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아멘.
아, 오늘은 아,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불렸던 아, 다윗이 드렸던 기도문입니다. 특별히 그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문인데요. 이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지를 배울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특별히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 이 시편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위로와 소망을 얻을 수 있기를 원하고요. 또 도전을 받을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이 다윗의 기도를 통하여서 배워야 될 것은 다윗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았기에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담대하게 기도하였다는 것입니다. 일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다윗은 하나님에게 빨리 나에게 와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누구에게 빨리 와달라고 요청하고 있어요? 부모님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친구들에게, 정말 친한 친구들에게 빨리 와달라고 요청하는 겁니까? 아니면 자신의 부하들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다윗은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또 그들의 생명을 거두시는 지극히 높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에게 빨리 나에게 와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담대한 기도입니까? 얼마나 확신에 찬 기도입니까? 우리가 정말 대통령에게 전화해서 대통령님 빨리 와달라고 한다고 그래서 대통령께서 오실 수 있겠습니까? 근데 그 대통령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에게 다윗은 담대하게 하나님 빨리 와주세요, 빨리 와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다윗은 어떻게 이렇게 담대할 수 있었던 것인가요? 그것은 다윗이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를 경험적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경험적으로요, 하나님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하나님을 찾는 자들, 하나님에게 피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심을 알았어요.
그래서 지극히 높은 하늘에서 지극히 낮은 곳까지 내려오셔서 자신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부모는 자신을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자신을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는 인자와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심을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았기 때문에 마치 어린 아기가, 어린 아이가 엄마를 부르는 것처럼 다윗은 담대하게 하나님께 빨리 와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누구라고 고백합니까? 여러분들의 기도의 담대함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고백하는가에 대한 그 고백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윗처럼 아, 하나님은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나를 그 무엇보다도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이야. 내가 부르짖을 때에 나를 결코 거절하지 아니하시는 내 하나님이야. 그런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확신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다윗처럼 그렇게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로부터 내려오시는 하나님만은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기꺼이 자신의 독생자를 죽음에 내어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게 우리 하나님입니다. 여러분들이 말씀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는 것을 더 깊이 알아가고 배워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런 확신 속에서 다윗처럼 하나님 빨리 와서 나 도와주세요, 그렇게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다윗의 기도로부터 배워야 될 두 번째 교훈은 다윗은 무엇보다도 먼저 고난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 가운데서 다윗의 첫 번째 기도가 무엇이냐면 하나님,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라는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람이 밭 갈아 흙을 부서, 부스러뜨린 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있도다.
여러분, 농부들이 봄에 이제 씨를 뿌리기 전에 항상 밭갈이를 먼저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제 추수한 다음부터 그 봄이 될 때까지 땅이 굳어져 있기 때문에 딱딱해요. 그래서 그냥 씨를 뿌리면 이 씨앗들이 뿌리를 깊이 내릴 수 없기 때문에 씨앗을 뿌리기 전에 이 논이나 밭을 다 갈아서 땅을 부드럽게, 흙을 부드럽게 부스러뜨린다는 것입니다. 아, 다윗은 뭐라고 하고 있냐면, 사람이 밭갈아 흙을 부스러뜨린 같이 내가 고난이라는 농부에 의해서 부스러뜨림을 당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죽은 자들이 사는 스올 입구에 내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고난이 너무나 커서 그래서 내가 살 소망이 거의 끊어진 상태라는 것이에요. 그 정도로 자신의 고난이 큰 상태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큰 고난을 겪게 되면 우리는 우선적으로 정말 제일 먼저 기도하는 게 뭘까요? 당연히 하나님, 내 이 아픔 속에서 나를 건져주세요. 나를 이 아픔 속에서 구원해 주세요. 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다윗의 첫 번째 기도는 하나님, 내 입술의 문과 내 마음을 지켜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다윗은 자신의 입과 마음을 지켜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악한 자들이 추구하는 진수성찬, 다시 말하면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세상의 영광을 탐하지 않도록 지켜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다윗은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까? 자신의 아픔에서 구원해달라고 기도하기 이전에 먼저 왜 자신의 입과 마음을 지켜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를 알았을 뿐만이 아니라 자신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은 늘 승리하는 삶을 살았어요. 어디로 가든지 늘 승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밧세바 사건을 통해서 다윗은 정말 큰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 수치스러운 경험을 통해서 다윗이 배운 것은 이거예요. 아, 내가 지금까지 승리하는 삶을 살았던 것은 하나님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셨기 때문이구나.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구나. 만일 하나님께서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지 않는다면 나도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이구나. 내가 그러한 부패한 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배웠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먼저 기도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고난을 겪게 되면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의심할 수 있게 됩니다. 정말로 하나님은 선하신가? 정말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가? 만일 하나님이 나 정말 선하시고 나를 사랑하신다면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허락하시는가? 여러분, 만일 우리가 이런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우리가 떠난 세상을 그리워하게 됩니다. 우리가 떠났던 세상을 그리워하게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광야길, 그 험하고 고된 광야길로 인도하셨을 때 그 광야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지 못했고 그래서 애굽을 그리워했어요. 이 광야 삶보다 애굽에 있을 때가 훨씬 나았다. 애굽을 그리워하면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주는 만나보다는 애굽에서 비록 노예였지만 애굽에서 고기를 먹던 그 추억이 더 그리웠다는 거예요. 다윗은 자신이 이러한 유혹에 넘어갈 수 있다는 것을 잘 알았습니다. 과거의 그 부끄러운 경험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이 고난을 통해서, 내가 겪고 있는 고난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을 떠나 세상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을 잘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저를 지켜주셔서 이 고난 때문에 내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이 고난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이 고난 때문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전보다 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전보다 더 겸손히 하나님을 따라 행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다윗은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를 알았어요. 그 사랑을 깨닫게 되면서 하나님을 그 무엇보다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고난에서 구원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이것보다 더 간절하고 절박한 기도의 제목은 내가 이 고난 때문에 하나님을 떠날까 봐, 하나님을 잃어버릴까 봐. 여러분, 고난이 오면 우리는 많은 것들을 잃어버려요. 육신이 아프면 많은 것들을 잃어버립니다. 그런데 다윗도 많은 것을 잃어버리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은 잃어버리길 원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고, 그래서 하나님을 무엇보다도 사랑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이 고난 속에서 제일 먼저 하나님께 내 마음과 생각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내 입술을 지켜주시옵소서 먼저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잘 알았고, 또 이 세상 어떤 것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 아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까지 아끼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의 저주에 내어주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아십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알아가며, 그래서 다윗처럼 언제나 담대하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또 다윗처럼 고난의 때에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고, 일상생활 속에서도 편안할 때도 하나님을 알지만 고난의 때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래서 하나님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에 고난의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사귐 속에 행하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은 고난의 때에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았기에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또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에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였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또한 알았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 내 입술을 지켜주시고 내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간구하였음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도 다윗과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특별히 고난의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더 깊은 만남, 사귐 속으로 들어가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며 대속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은총이 날마다 기쁨의 예배, 주님과 신나는 동행을 이루어가기 원하는 주의 모든 권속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